네, 안녕하세요. 김 대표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로 톰브라운의 화이트 반팔 니트 티셔츠를 제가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일단 뭐 봉투도 톰브라운이라고 이렇게 써있고요. OK몰에서 또 제가 제일 <laughs> 좋아하는 곳인 OK몰에서 제가 구매를 했고요. OK몰에서 구매 가격이 25만 원이었나? 그 정도. 그러니까 톰브라운 치고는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요. 그냥 한여름에 입기 좋은 깔끔한 반팔 니트입니다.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톰브라운의 아이덴티티 RWB 그로그랭이 이렇게 역시나 들어가 있고, 포바는 아닌데 이렇게 그냥 톰브라운의 그 RWB가 팔에도 이렇게 박혀 있어서 입었을 때 톰브라운이라는 것을 누구나 알 수 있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것도 여기에도 이렇게 톰브라운의 화이트 태그. 제가 산 사이즈는 사이즈 이제 3, 아마 100 정도 되는 거고요. 이게 또 여기도 RWB 그로그랭. 이거 리본 매장에 가서 영감을 받아서 이 덕지덕지 이곳저곳에다가 이렇게 톰브라운이 이제 붙여놨습니다. 일단 먼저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. 한 57 정도 나오니까 굉장히 박시하게 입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길이도 한 72 정도 나와서 약간의 길이감도 있다. 그리고 소매 부분이 조금 짧아요. 소매 부분이 다른 반팔티에 비해서 조금 짧아서 이 정도 되지 않을까. 제가 이따가 입어볼게요. 그런 느낌이 일단 들고, 소재가 이게 그냥 반팔 티셔츠가 아니라 제가 좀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. 완전 면이 아니라 약간은 골지 소재, 약간 니트 재질로 되어 있어서 한여름철에도 약간 좀 깔끔하게 입을 수 있고, 물빨래가 사실 이게 되냐가 제일 중요하잖아요. 이런 거 샀는데 또 물빨래 안 돼서 매번 드라이클리닝 맡기면 그 비용도 만만치 않으니까 제가 한번 가서 볼게요. 100% 면이고 손빨래 네, 가능하다고, 핸드 워시 가능하다고 써있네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편안하게 여름에 이게 흰색 옷은 정말 때 금방 질 텐데 그렇게 잘 빨래해서 입으실 수 있다는 거 제가 일단 먼저 보여드리고요. 그럼 제가 한번 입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한번 입고 나와봤습니다. 사실 이게 조금 애매한 게 길이감이 좀 길어요, 옷이. 근데 이제 요거를 넣어서 입기에는 요게 또 이게 보여야 되는데 이게 또 안 보여서 또 조금 좀 그래요. 생각보다 좀 긴 느낌이죠. 제가 또 키가 작은 편인데 일단 전체적인 품, 잠깐만, 보이냐? 아, 그래? 이게 왜냐면 또 딱 붙으면 또 이게 약간 그래서 길이는 조금 긴 편인데 이걸 이렇게 반품을 해야 되나? 이게 넣어서 입기도 좀 그렇고.
어쨌든 근데 약간 되게 시원해요. 생각보다 되게 시원한 소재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입었을 때도 정체성들이 이제 곳곳에서 드러나서 괜찮은 느낌, 약간 고급진 느낌, 그런 이제 이미지를 줄 수 있는 톰브라운의 니트 반팔 티셔츠. 그냥 반팔 티셔츠보다 약간 니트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더 깔끔하게 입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 한번 해봤습니다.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.